안녕하십니까, 신점TV 시청자 여러분, 벼락신장 삼봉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1973년생입니다. 계축생이죠. 소띠입니다. 소도 여러 마리 소가 있습니다. 하얀 소, 빨간 소, 파란 소, 많습니다. 이제 이 중에서도 까만 소라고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이 띠생들은 조상님들이 좀 우환이 맞은 많은 그런 띠라고 볼 수가 있고, 특히나 주상줄에서 피 흘리고 가신 분들 많으시고, 그 병 때문에 가신 분들 많으시고, 우여곡절이 많습니다. 노중에 가신 분들도 많이 계시고, 노중에 갔다는 거는 객사를 하셨다는 그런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선산 묘자리가 이분들이 조금 수맥이 흐르고 조금 자리가 막지가 않고 조금 조상님들이 좀 굉장히 꿈에 나타나고 이러시는 경우가 상당히 많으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런 분들은 항상 조상님 전에 좀 정성을 들여서 이분들의 한을 조금 이렇게 덜어주시면은 자손납이라든지 부모님이라든지 혹은 본인이라든지 본인 그 인연자의 배우자라든지 이쪽으로 우환이 좀 많이 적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 사주 유형에 따라서 좀 틀린데요. 어쨌든 조상님이 맡고 있는 건 틀림이 없다라고 보여집니다. 몸수로다가 혹은 이분들은 작년부터 손재수 금전으로다가 줄줄 새는 그런 형국이고, 그래서 금전관리를 잘해도 역시 마찬가지라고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리고 특히 흔히들 얘기하는 삼재에다가 아홉수가 겹친 그런 띠라고 볼 수가 있으니 본인의 운신의 폭이 상당히 좁아졌으리라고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2019년 기해년으로다가 안 좋았던 분들 크게 5가지로 설명을 드립니다. 사업적으로 다 보면은 금전으로 대부업, 금융업이라든지 장리업종, 보험업종, 건축자재라든지, 그리고 이렇게 좀 모델링하는 그런 사업이라든지, 이런 분들이 좀 저조했다라고 이렇게 보여지고요. 직장으로다가 직업적으로 다 보면은 건축 기술자라든지, 그리고 이제 체인점이라든지 편의점, 택배, 이렇게 물류라든지 유통 쪽으로 해서, 그리고 유흥업 쪽으로도 아마 타격이 컸을 거라고 이렇게 보여집니다.
애정적으로 다 보면은 부부관계가 다소 소원해지고 가정이 쓸쓸하고, 그렇습니다. 잘못된 인연으로 공백기가 길게 접어들어서 이별수가 있다 보니까 적적하고 어두운 그늘 같은 그런 집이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건강적으로 다 보면 허리 쪽으로 다, 다리 쪽으로 다, 그리고 통증 수술이 있겠습니다. 또 소송사 관재수다가 보면은 불법적인 일들, 이거 당연히 관재수가 들고요. 노름이나 도박으로 또 구설 시비수에 뭐 폭행 사건 연루돼서 형사사건도 발전이 되고 이렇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여하간 주변 여건이 상당히 안 좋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2020년 경자년으로 들어서서 좀 좋은 쪽으로 이렇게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여하간 조금 송구스럽습니다. 사업적으로 다 짚어보면 관청 공사 입찰이 좋고요. 상하수도 하천 정비하는 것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이제 귀인 도움으로 다 해서 투자자나 동업자가 이렇게 생겨서 활로를 찾는 경우도 있겠고요. 특히 자갈 석재가 이렇게 섞여 있는 레미콘 관련도 괜찮습니다. 직업적으로다가 직업운을 직장운으로 이렇게 보면은 당연히 이제 레미콘 그 차를 운송하시는 기사님들이 좀 재미가 있겠고요. 건축, 철근, 뭐 목수라든지 이런 쪽 분들, 도로 정비 사업 직종이라든지 하수도 배관이라든지, 작년은 좀 그닥 좋지 않았지만 2020년 이 경자년 들어오면서 그래도 유흥업적으로도 전망이 밝다라고 이렇게 보여집니다. 애정적으로 다 보면은 부부 이별사가 당연히 있고요. 연인 간 이별사도 있고, 그리고 애인 간 이별수도 있고, 뭐 심하면 사별수도 있습니다. 가슴이 많이 아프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건강적으로 다 보면은 알코올 중독의 신경통, 그 하체가 굉장히 부실해지는, 그래서 하체 운동을 좀 하시라고 이렇게 말씀드리고, 그리고 치통이 조금 있어서 치과에 좀 자주 다니는 그런 현상이 있겠습니다. 관재수다 보면은 동업자 간의 이 금전 문제로다가 좀 시비가 붙을 수 있고, 그리고 가족 간의 이 재산 문제로 또 소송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은행으로다가 금전으로 이 대출금 상환 때문에 좀 골아프다 하겠습니다. 경자년 2020년 그러다가 다시 한번 짚어드리면은 연인간 이성간 이별사가 주를 이루겠고요. 자주 음주, 가무 이런 걸 접하다 보니까 건강도 많이 안 좋아지고, 나간 인연 오는 인연으로 해서 세상살이 덧없고 마음이 상당히 공허하니 집안 문제, 금전 문제에 신경을 써야 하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건물이나 집담보대출은 고충이 좀 심하겠고, 그리고 내후년 신축년 오기 전에 몸수가 안 좋아지니 심하게 한번 앓겠습니다. 참고로 신보신 제자님들 올해 신운이 열리니 열심히 기도 발원하시면은 좋은 일이 많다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남서방으로다가 신운이 열리니 합의기도, 그리고 전라도 쪽이나 충청도 안면도 쪽으로 가셔서 성황이나 미륵의 합의를 받으시면 아주 좋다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무쪼록 지금까지 벼락신장 삼봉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